사랑합니다. 최고의 생명과학 선생님이 되고 싶은 그레이트 홍쌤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감수 분열과 유전적 다양성 획득에 대해서 공부를 해보겠습니다. 먼저 감수 분열은요, 생식세포 분열이라고 하기도 하는데요. 감수 분열은 체세포 분열과 동일하게 먼저 DNA 복제가 일어난 이후에 핵분열이 2회 일어나면서 진행이 됩니다. 먼저 감수 1분열을 보면요. 이때는 상동 염색체가 분리되어 DNA 양과 염색체 수가 절반으로 줄어드는 단계입니다. 염색체 수가 절반으로 줄어들기 때문에 핵상은 2N에서 N으로 변하게 되죠. 자, 먼저 전기를 보게 되면요. 염색사가 응축되어 바로 염색체가 나타나죠. 자, 그리고 중심체가 서로 멀어지면서 방추사가 처음으로 나타나게 되죠. 그리고 이 방추사는 염색체의 동원체에 결합할 건데요. 이 전기에서 제일 중요한 부분이 바로 두 개의 염색분체를 가진 이 상동 염색체끼리 접합하여 이가 염색체, 다른 말로 4분 염색체를 형성한다는 것입니다. 자, 이 부분 가장 중요한 부분이에요. 자, 상동 염색체가 이렇게 두 개가 있죠. 자, 복제가 되는데 이 복제는 간기의 S기 때 복제가 되죠. 자, S기 때 복제가 일어난 이후에 염색분체가 만들어지게 되고 이 염색분체를 가진 이 염색체가 아주 밀접하게 접해 있는 것이 바로 이가 염색체입니다. 이가 염색체는 두 개 염색체가 완전히 합쳐지는 것은 아니기 때문에 조금 어려운 말로 상동 염색체 접합이다 라고 합니다. 정리하면 감수 1분열 전기 때 상동 염색체 접합에 의해서 이가 염색체가 형성된다. 이 전기의 아주 중요한 특징 여러분이 잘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후에 중기 때는요, 방추사에 의해 이가 염색체가 세포 중앙에 배열되고요. 그리고 후기 때는 상동 염색체의 분리가 일어납니다. 체세포 분열에서는 염색분체의 분리였는데요. 감수 1분열 후기 때 상동 염색체의 분리가 일어난다. 자, 이 부분 꼭 체크해 두시고요. 그리고 말기 때는 양극으로 이동한 염색체는 염색사로 풀어지기도 하고 핵막과 인이 다시 나타나기도 합니다. 말기 때부터 세포질 분열이 시작되고요. 그리고 두 개의 딸 세포가 만들어집니다. 자, 이 그림이 바로 감수 1분열을 나타낸 것인데요. 여러분이 잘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자, 감수 2분열로 가볼게요. 감수 제2분열의 가장 큰 특징, 간기가 없습니다. 바로 제1분열 말기에서 감수 2분열 전기로 이동합니다. DNA 복제는 일어나지 않고 감수 1분열에 의해서 감수 2분열 전기로 진행이 되고요. 감수 2분열 동안 염색분체의 분리가 일어나고 DNA량은 절반으로 줄어들고 염색체 수는 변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염색체 수가 변하지 않는 2분열에서는 핵상이 N에서 N으로 이렇게 유지되게 되죠. 자, 전기부터 보면요. 핵막과 인이 다시 사라지고 방추사가 염색체 동원체에 결합을 하게 되고 방추사에 의해 염색체가 적도판에 배열됩니다. 이 중기 그림에서 보면 세포 중앙에 이렇게 가상의 선을 그었을 때 그곳을 바로 적도판이라고 해서요. 염색체가 적도판에 배열된다는 것은 염색체가 세포 중앙에 배열된다 라고 보셔도 됩니다. 후기 때는요, 방추사가 짧아지면서 이 바로 염색 분체의 분리가 일어나고 각각 세포의 양극으로 이동하죠. 말기 때는요, 양극으로 이동한 염색체가 염색사로 풀어지고 핵막과 인이 다시 나타나고 방추사가 사라지고 세포질 분열이 시작되죠. 자, 그러면 4개의 딸세포가 만들어지게 됩니다. 자, 그래서 결론적으로 감수 1분열과 감수 2분열까지 마치면은 4개의 생식세포를 만들 수가 있다는 것이죠.
E.
감수 분열은 왜 2회 연속으로 세포 분열이 일어나며 왜 4개의 딸세포를 만드는가? 먼저 감수 분열 과정에서의 DNA 상대량 변화와 핵상 변화를 보시면 간기 S기의 DNA가 복제되죠. 그래서 유전물질의 양이 2배가 됩니다. 그렇지만 2회 분열 동안 핵 한 개당 DNA량이 각각 절반씩 감소가 돼요. 그래서 딸세포 한 개 DNA량은 처음 이 모세포의 절반이 됩니다. 간기 S기 때 DNA가 2배로 2에서 4로 2배로 복제됐죠. 그런 다음에 이제 감수 1분열 말기 때 한번 이렇게 절반으로 감소되고요. 그리고 감수 2분열 말기 때 한 번 더 이렇게 DNA량이 절반으로 감소하게 됩니다. 그리고 핵상을 보시면 2N에서 감수 분열 말기 때 N으로 이렇게 감소하는 것을 볼 수 있죠. 상동 염색체가 커플이었다가 이제 솔로로 바뀌게 되는 거죠. 상동염색체 분리로 인해서 바로 감수 1분열 말기 때에 핵상이 절반으로 줄어들게 되는 것이고요. 그리고 감수 2분열 말기 때는 또 한 번 분리가 되지만 이때는 염색 분체가 분리되니까 핵상의 변화는 없고 일정하게 유지가 됩니다. 그래서 결국에 딸세포는 이 모세포의 염색체 수의 절반, 또 2분의 1이 되는 것이죠. 자, 여기 선생님이 한번 염색체를 그려볼게요. 자, 상동 염색체를 그리고 이 상동 염색체가 이제 복제에 의해서 팔이 4개가 생깁니다. 자, 그리고 감수 1분열 말기 때에 상동 염색체가 분리돼서 이제 핵 하나에는 이렇게 상동 염색체 하나만 존재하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이 감수 2분열 말기 때에 염색 분체가 분리되면서 염색체에 하나가 남게 되는 것인데요. 여기서 정리를 하면은 염색 분체의 개수는 이 DNA 상대량을 의미한다. 그리고 동원체의 개수는 염색체 수를 의미한다. 여러분이 이렇게 정리해 놓으시면 되겠습니다. 감수 분열을 통해서 각 세대에서 염색체 수와 DNA량이 일정하게 유지되는데요. 바로 이 생식세포 분열을 통해 만들어진 생식세포의 염색체 수와 DNA량이 이 체세포의 절반에 해당하기 때문에 결국에 이 생식세포의 수정으로 만들어진 수정란은 염색체 수와 DNA량이 모체의 G1기 체세포와 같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림으로 보시면 더욱더 잘 이해가 되는데요. 이 감수 2분열 결과 만들어진 이 생식세포 하나, 이제 이 부모의 세포의 DNA량과 염색체 수의 절반이잖아요. 그러면은 이제 이게 난자라고 하면은 아빠의 정소에서 이 감수 분열로 만들어진 이 정자도 마찬가지로 이 아빠의 DNA량의 2분의 1, 염색체 수의 2분의 1이겠죠. 그러면 이 둘이 바로 수정을 해서 만들어진 자손의 세포는요, 엄마와 아빠, 부모와 같은 염색체 수와 DNA량을 가진다. 그래서 이 감수 분열을 통해서 자손의 염색체 수, DNA량이 일정하게 유지될 수 있다 라고 여러분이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감수 분열을 통해서 같은 부모로부터 형질이 다양한 자손이 만들어질 수 있는데요. 왜냐하면 이 생식세포 분열 시 상동염색체의 무작위적인 분리, 그리고 이 생식세포의 무작위 수정 때문에 다양한 자손이 만들어지고, 이 다양한 자손의 집단은 환경 변화에 대해 생존할 수 있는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감수 분열을 통해서 유전적 다양성을 높이게 되는 것이죠. 자, 먼저 왼쪽에 상동염색체 무작위적인 분리를 보겠습니다. 부모의 염색체에 각각의 유전자가 있는데요. 대립 유전자 large A는 검은 눈동자, 그리고 small a는 푸른 눈동자 유전자고요. large B는 쌍꺼풀 유전자, small b는 외꺼풀 유전자입니다. 각 염색체에 유전자가 하나씩 독립적으로 존재하는데, 이럴 경우에 유전자형은 large A, small a, large B, small b라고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 자, 처음에 모세포가 이렇게 돼 있었는데요. 상동염색체 무작위적인 분리로 인해서 large A와 large B가 함께 생식세포로 들어갔고요. 그리고 small a와 small b가 함께 생식세포로 들어갔습니다. 오른쪽을 보시면, 자, 이번에도 상동염색체의 무작위적인 분리로 인해서 large A와 small b가 생식세포로 들어갔고요. 그리고 small a와 large B가 생식세포로 이렇게 들어갔습니다. 그러니까 상동염색체의 무작위적인 분리를 통해서 네 가지 조합이 이렇게 나올 수 있다는 것이고요. 이런 다양한 조합의 생식세포가 만들어짐으로 태어나는 자손도 다양하게 나올 수가 있겠죠. 자, 오른쪽으로 한번 넘어가 볼게요. Large A, small a, large B, small b. 자, 이것과 똑같죠. 이런 부모에게서 나올 수 있는 정자의 조합, 이 네 가지 조합이 나왔죠. 자, 네 가지 조합을 적어놨고요. 그리고 난자에게서도 이렇게 네 가지 조합이 나올 수가 있겠죠. 정자 하나와 난자 하나가 만났을 때 나올 수 있는 조합의 수를 이렇게 16가지를 표로 만들었는데요. 자, 여기에서 부모 둘 다 검은 눈동자와 쌍꺼풀을 가지고 있었지만 검은 눈동자와 외꺼풀을 가진 자식이 이렇게 나올 수도 있고요. 푸른 눈동자와 쌍꺼풀인 자식이 이렇게 나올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푸른 눈동자와 외꺼풀을 가지고 있는 자식도 태어날 수가 있겠죠. 자, 결론은 생식세포의 무작위 수정, 상동염색체의 이런 무작위적인 분리를 통해 이 두 가지를 통해서 유전적 구성이 다양한 이런 집단이 만들어질 수 있는 것, 이렇게 정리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감수분열과 유전적 다양성의 획득에 대해서 공부해 봤는데요. 다음 시간은 사람의 유전에 대해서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지금까지 그레이트 홍쌤이었습니다. 안녕!